내가 재밌는 이야기 해줄까요?
어, 해봐.
근데 이게 좀 시간이 걸려요. 뭘 벌써 노잼이야.
아, 그만해, 이 새끼들아.
그냥 한국인이 이래서 문제야. 빨리빨리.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일단 배를 접어줍니다.
음,
배 접은 줄 알아요?
나 모르죠.
배 안 접어봤어요?
옛날에 기억이 안 나.
자, 옛날 안 해!
해봐, 보여줘.
옛날 옛날에 모자를 파는 할아버지가 있었어요.
모자, 뭐라?
모자 파는 할아버지가 있었어요.
어, 모자를 판 할아버지였었다.
모자를 너무 많이 팔아서 배를 산 거야.
어, 어, 어,
배를 타고 모자를 다른 데로 팔러 가려고.
어.
이거 찢어져서 배가 안 맞네.
어, 야, 대충 해봐.
됐다.
어, 어,
배를 사서 배를 타고 가는데 파도가 쳐서 앞이 부서지고 또 가다가 번개가 쳐서 앞이 또 부서지고 또 가다가 해적을 만난 거예요.
음, 음, 어, 어. 아,
그래서 돛이 찢어졌어요.
오, 오,
그래서 이렇게 타고 어떤 섬에 도착을 했어.
어,
근데 섬에 가니까 원주민이 너무 많은 거야.
음,
그래서 뭘 만들어서 팔기 시작했냐면은 옷을 만들어서 팔기 시작한 거야.
어. 와, 우와,
그래서 옷을 팔았는데 이 사람이 돈을 너무 많이 번 거예요.
응,
그래서 어떤 강도가 총으로 쐈는데 그래서 할아버지 배에 구멍이 났다?
응, 어, 어, 오, 기승전결 개쩌는데?
근데 배트맨이 구하러 왔어.
배트맨이?
배트맨.
우와! 끝이야? <laughs> 재밌네!
신기하지?
어, 재밌네. 야, 반응 초대박이다. 와, 또 없어? 아, 존나 재밌네. <laughs> 배트맨! 신기하다, 근데. 다 이게 되네, 근데.